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GTS 한국사 오늘은 주제 십일 북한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어, 현대사 중에서 우리 남한의 역사를 모두 끝냈다라고 한다면 오늘은 우리가 윗동네 북한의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수능에서는 북한사가 단독으로 출제되지는 않습니다. 자, 한번 정리를 할 건데요. 북한 정권을 잡았던 사람이 딱 세 사람입니다. 어, 김일성이 있고요. 그 아들인 김정일이 있고요. 그 아들인 김정은, 삼 대 세습 정권이라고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김일성의 독재체제 강화 과정이 어떠했으며 김정일의 집권시기 정책은 어떠했고 또 북한의 개방정책 사례가 어떠했는지 어, 주로 김일성과 김정일을 좀 구분하는 뭐 그런 정도의 느낌으로 공부를 해나가면 큰 어려움은 없으리라고 믿습니다. 자, 꽤 오랜 시간 동안 김일성이 독재를 하게 되죠. 자, 그리고 나서 구십 년대 중반에 그 아들인 김정일이 북한 권력을 장악을 하게 되고요. 김정일이 사망한 다음에는 또 그 아들인 김정은이 이제 오늘날까지 이제 북한 정권을 잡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김정은이 선생님보다 한 살 어린가 그럴 겁니다. 네, 티엠아이. 자, 정치, 그 다음에 경제 두 파트로 나눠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정부가 사십팔 년도에 수립이 되죠. 그로부터 한 이, 삼 주 뒤에 북한 정부도 수립이 됩니다. 육이오 전쟁을 일으켰다라는 거 우리가 이미 알고 있죠. 자, 육이오 전쟁 과정에서 소련의 원조를 받게 됩니다. 전쟁이 끝난 다음에 우리가 미국의 원조를 받아서 전후 복구 사업을 했던 것처럼 북한도 마찬가지로 소련의 원조를 받아서 전쟁 후 복구 사업을 추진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오십 년대 말에 어, 천리마 운동이라는 대중동원 운동을 펼치게 됩니다. 노동력을 극대화해서 우리 경제 한번 살려보자라는 북한판 새마을 운동이 바로 천리마 운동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육십 년대 초반이 되면요, 중소 분쟁이 일어나면서, 어, 북한이 중국과 소련에게 지원을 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게 됩니다. 자, 여러분, 공산국가의 큰형님이 소련이잖아요. 지금의 러시아. 그 다음에 둘째 형님이 이 중국이란 말이죠. 그런데 큰형님과 둘째 형님이 싸움이 붙은 거예요. 자, 그러면은 북한 입장에서는 누구 편을 들어야 됩니까? 이게 누구 편을 들기가 상당히 좀 어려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좀 이렇게 미적지근한 그런 태도를 보이니까, 어, 중국과 소련이 모두 다 이 지원을 끊어버렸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스스로를 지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때 북한의 국방비가 엄청나게 증가를 하게 되면서 그 반대로 이제 경제 상황이 상당히 안 좋아지는 결정적인, 어, 시작점이 되게 됩니다. 자, 경제적으로는 어려웠으나 정치적으로는 김일성의 독재 체제를 더욱더 강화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자, 이때 반대 세력을 싹 다 미국 스파이라고 누명 씌워가지고 이제 없애버리고요. 이때 많은 이제 과거 독립운동가들이 어, 숙청당하기도 하죠. 자, 이때 동원됐던 김일성만의 논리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주체 사상입니다. 어, 우리 민족이 역사의 주체가 돼야 된다. 뭐 이런 이제 사상인데 선생님도 자세히는 잘 모릅니다. 그냥 주체 사상 하면은 김일성의 사상이고 북한의 핵심 사상이구나. 뭐 요 정도만 선생님도 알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 주체 사상 입에 올리는 것만 해도 너 간첩이지 빨갱이지 하면서 잡아가던 그런 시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선생님도 뭐 자세히는 잘 모릅니다만 그냥 어, 김일성의 사상이다 라고 정리하고 넘어갑시다. 기억날지 모르겠습니다만 박정희 정부 때 어, 칠사 남북공동성명이 발표가 됩니다. 자, 요걸 계기로 이제 박정희는 유신헌법을 공포를 하면서 독재체제를 강화했다라고 우리가 연결지어서 살펴봤는데 북한에서도 비슷한 일이 벌어집니다. 우리 남북한 통일을 해야 되는데 내 말 잘 들어야 돼. 안 그러면은 죽을 줄 알아. 이러면서 사회주의 헌법을 김일성이 제정을 하게 되는데 이때 자신의 사상이었던 주체 사상을 공식화하게 되고요. 주석이라는 그런 직함을 신설, 새롭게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김일성은 어, 살아있을 때 김일성 주석 이렇게 어, 많은 이제 언론에서 보도를 하기도 했습니다. 자, 시간이 흘렀어요. 팔십 년대가 되면은 점점 경제 상황이 어려워진다 말이죠. 그리고 북한이 이제 국제적으로 어, 고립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펼쳐지게 됩니다. 그래서 안 되겠다, 좀 숨통을 트여야겠다 라면서 팔십 년대 제한적인 개방 정책을 취하게 되는데, 어, 그 대표적인 게 이제 합영법과 어, 나진선봉 자유경제무역지대예요. 합영법은 어, 합자경영법이라고 외국의 자본을 좀 들여오는 그런 이제 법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북한 지역 중에 나진 선봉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지명이에요, 지명. 어, 여기에 이제 외국 기업이나 외국 자본이 들어올 수 있게 조금 개방을 한 어, 그런 정책이 바로 나진선봉 자유경제무역지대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구십일 년도에 어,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자, 어쨌거나 팔십 년대는 북한이 어, 개방을 조금 했다라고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구십 년대 초가 어떤 상황이냐면요. 사회주의권이 붕괴하던 그런 시기예요. 냉전이 해체되던 그런 시기다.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 노태우 정부에서 중국 소련과 어, 외교 관계를 맺고 그 북방 외교를 했다라고 우리가 정리를 했었잖아요. 자, 사회주의권이 붕괴가 됐다라는 거는 북한 입장에서 한번 살펴봅시다. 북한 입장에서는 자기 편이 다 떨어져 나갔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점점 왕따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정치적으로도 고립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 우리가 살 길은 어, 핵개발밖에 없다라면서 이제 김정일 시기에는 여러 가지 핵개발에 이제 나서게 됩니다. 이때 이제 김정일이 내세웠던 노선이 바로 선군 정치예요. 선군, 먼저 선 군대 군자입니다. 군대를 우선시하는 그런 정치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때, 어, 경제적으로 상당히 어려웠는데 마침 또 흉년이 들거든요. 그래서 수많은 북한 이제, 어, 민간인들이 굶어 죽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어, 그래서 김정일 시기 하면은 선군정치, 뭐 핵개발 이런 키워드를 떠올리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 년에는, 어, 김대중 우리나라 대통령과 최초의 남북 정상회담을, 어, 주, 진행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때 이제, 어, 남북 교류가 활성화됩니다. 그래서 금강산 관광이 시작되기도 하고요. 우리나라 노무현 대통령 때는 개성공단이 가동되기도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이후에 이제 다시, 어, 김정일 사망 후에 김정은이 물려받죠, 정권을. 그리고 남북 정상회담 우리나라 문재인 대통령과 한 세 차례 더 갔고요. 그 다음에 그때 당시 트럼프, 일기 트럼프 정부 때, 어, 북미 정상회담을 처음으로 또 추진했던 시기가 김정은 시기이기도 합니다. 자, 어떻습니까? 북한의 역사 이렇게 한번 정리를 했는데 크게 어려운 건 없을 겁니다. 빨간색으로 칠해놓은 요런 이제 키워드 정도 여러분들이 좀 정리를 하고요. 김일성 시기와 김정일 시기를 좀 구분하면은 문제 없을 겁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안녕.